안녕하세요. 뜨거운 레시피 망고언니예요. 바쁜 아침 호로로록 먹을 수 있는 제철 단호박 스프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재료 준비해주세요. 먼저 단호박을 반으로 썰어 비닐봉지에 담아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려줄게요. 살짝 말랑해진 단호박의 씨와 껍질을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 양파도 채를 썰어줍니다. 가스불을 타라타타타타타타 팬에 버터를 두르고 양파와 단호박을 볶아줍니다. 적당히 볶아준 뒤에 우유와 생크림을 넣고 끓여주세요. 단호박이 말랑말랑해져서 잘 으깨질 때 믹서기나 핸드믹서로 곱게 갈아줍니다. 이제 잘 갈려진 단호박 스프에 치즈와 소금을 넣어 간을 해주고 졸여주면 완성! 집에 남는 식빵이 있다면 크루통을 만들어 함께 즐겨도 좋아요. 식빵을 네모네모하게 썰어서 버터에 구워주면 끝! 맛있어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 아침에 부담스럽지 않게 먹을 수 있는 단호박 스프 간단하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뜨거운 레시피 망고언니였습니다. 안녕!